안녕하세요. 캐나다 빌더 아빠입니다. 오늘은 이제 perimeter drain이라고 저 집 주위에 물 빠지는 파이프를 설치했어요. 그거를 inspection을 받는 날입니다. 엔지니어는 이미 다녀갔고요. 이제 city에서 inspector만 와서 검사를 하면은 이제 땅을 이제 드디어 이제 묻을 수가 있습니다. 되메우기라고 해야 되나요? 영어로는 backfilling이라고 해요. 이거를 드디어 이제 이 inspection만 통과하면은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배수관을 덮기 위해서 자갈을 주문했는데요. 이 자갈만 해도 4트럭이 왔어요. 어마어마하게 많이 왔죠. 이것도 거의 다 쓰고 요만큼만 남은 거예요. 자갈이 제대로 뿌려져 있나 한번 가서 보실까요? 그리고 시청에 전화해보니 inspector가 오후 늦게쯤에나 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는 오전에 나무들도 좀 갖다 버리고 리턴할 게 있으면은 store에다가 갖다 주려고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얇은 검정색 관이 수도관이에요. 저걸 통해서 수돗물이 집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연결시켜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검정색 큰 파이프는 하수구관인데요. 하얀색도 있고 검정색도 있죠. 검정색일 경우에는 콘크리트 슬라브 밑에는 검정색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일반 땅속에는 흰 파이프를 써도 된다고 하네요. 기초하는 대로 다시 내려왔습니다. 이 밑에는 자갈도 깔려있고 그 위에 검정색 cloth이라는 천이 깔려있죠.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파이프가 하나가 더 설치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우선 이 검정색 천은 모래가 자갈 속으로 침투하지 못하게 최대한 방지해 주는 거예요. 저 천 밑에 자갈과 함께 그 저번 영상에서 봤던 구멍이 뚫린 배수관들이 설치가 되어 있겠죠. 그리고 검은 천 위에 있는 새로운 하얀색 파이프는 빗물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 관에는 구멍이 따로 뚫려 있지 않아요. 빗물을 지붕에서 받아가지고 바로 배수관으로 흘려 보내주는 거예요. 또 돌아다니다 보니까 철근이 이렇게 남은 것들이 있더라고요. 저번에 가서 이 철근 산 자재상에서 물어보니 special order가 아니거나 자르지 않은 철근들은 다시 리턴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나무를 싣고 다시 나무 버리는 곳에 왔는데요. 저번 영상에도 나무 버리는 곳에 왔었는데 또다시 나무 버린 영상을 찍게 되어버렸네요. 자동차 뒤가 너저분하죠. 일을 하는 트럭이다 보니까 뒤에가 저렇게 정리하기가 참 힘든 것 같아요. 쉬는 날 정리 좀 해야겠습니다. 나무도 버려야 되고 카메라로 사진도 찍으려고 하니까 장갑 끼는 것도 까먹었네요. 지금 오른손에는 장갑을 꼈는데 왼손에는 장갑을 안 꼈네요. 이렇게 장갑을 안 끼고 나무를 다루면은 가시라던가 못에 찔릴 수가 있으니까 항상 주의하셔야 돼요. 나무를 버리면서 한 가지 든 의문점은 나무 버리는데 쇠로 된 못들이 박혀있는데 버려도 괜찮은 걸까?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근데 옆에서 나무를 다시 퇴비로 만드는 과정을 보니까 나무를 다 삭힌 다음에 나무는 나무대로 쇠는 쇠대로 또 걸러내고 있더라고요. 나무는 다 버렸고 이제 리턴할 것만 남았네요. 실는 거는 한 1시간 걸린 것 같은데 버리는 거는 10분도 안 걸리네요. 나무를 버리고 나서 철근도 무사히 리턴을 했습니다. 어제 inspection은 다행히 잘 통과를 해서 오늘 포크레인 하는 사람이 다시 와서 땅을 채우고 있습니다. 땅을 채우는 것도 정말 중요한데요. 한 번에 다 채우는 게 아니라 조금씩 채우고 다지고 채우고 다지고를 반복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땅이 골고루 다져질 수가 있거든요. 우선 집 앞부분부터 흙을 채워나가기 시작했는데요. 이 흙들도 그냥 일반 흙을 쓰는 게 아니라 모래랑 자갈이 섞인 이런 흙을 따로 주문을 해서 또 채우고 있어요. 차고나 지하실 그리고 driveway 같이 콘크리트를 붓는 곳에는 이런 모래가 섞이거나 튼튼한 배수가 잘 되는 흙들을 써가지고 지반이 주저앉는 거를 최대한 방지해 줄 수가 있어요. 이날 배달 온 흙들만 해도 트럭들이 하루 종일 실어다 날른 것 같아요. 집을 짓는데 도로에서 이렇게 지하로 내려가는 집들은 흙을 또 이렇게 많이 채워 넣어야 된다는 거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포크레인이 크니까 흙들도 금방금방 썼는데요. 작은 포크레인에 비해서 큰 게 비용은 조금 더 들어가지만 속도면에서 본다면은 큰 거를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게 트럭은 계속 실어 날르고 포크레인은 채워넣고를 반복을 했습니다. 흙을 채우면은 packer로 또 다져주고 이거를 계속 반복을 했어요. 어떤 흙들이 왔는지 가까이서 한번 보실까요? 약간 회색 빛깔이 나는 모래랑 자갈들이 섞여 있죠. 주변에 원래 있던 흙들을 보면은 갈색 빛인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흙은 보통 dirt라고 하고요. 그리고 회색은 샌드라고 해요. 그러니까 샌드랑 dirt랑은 차이점은 샌드는 말 그대로 모래예요. 모래니까는 물을 먹어도 뭉쳐지지가 않겠죠? 근데 이 dirt는 흙이라니까 물을 먹으면은 진흙처럼 되는 거예요. 물렁물렁해져서 집안이 주저앉을 수가 있어요. 이 흙을 자기 차고 밑에 넣고 싶은 분은 아무도 없겠죠. 주변을 돌아다니다 보니 기초 파운데이션 하는 사람들이 이거를 또 놔두고 갔더라고요. 이렇게 현장을 돌아다니다 보면은 까먹고 못 챙기고 가는 툴들이 종종 보여요. 이걸 그대로 놔뒀으면은 포크레인 하는 사람들이 그냥 흙으로 덮어버렸겠죠. 또 이거를 버리면 아까우니까 나중에 챙겨놨다가 다시 오면은 돌려주려고 합니다. 그동안 배달 온 모래들이 산을 이루었네요. 아, 피같은 내 돈. 그래도 튼튼한 집을 지으려면 어쩔 수 없겠죠. 이번 집은 정말 흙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이제는 아예 포크레인 두 대가 움직이기 시작했는데요. 위에서 모래를 내려주고 밑에서 그거를 골고루 퍼뜨려주고, 두 대를 쓰니까 비용도 두 대만큼 들어가겠죠. 그래도 작업 속도는 한결 빨라졌습니다. 그리고 지하실 같은 경우는 모래로 채우는 게 나중에 배관업자들이 와서 콘크리트 밑에다가 배관 작업을 할 거예요. 그때 모래가 훨씬 작업하기가 쉬워요.
자갈들이 섞인 돌을 쓴다면은 그걸 나중에 파이프를 심기 위해서 다시 흙을 파내야 되는데 그때 정말 어려움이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예전에 짜증내고 돈을 더 달라고 하는 배관업자도 있었습니다. 제가 캐나다에서 일하면서 느낀 건데요. 캐나다에서는 일을 하는 게 생각보다 힘든 일을 안 한다는 거예요. 무거운 것들이 있으면은 굳이 그거를 힘써서 옮기는 게 아니라 기계를 써서 옮기는 거를 많이 봤어요. 한 사람이 하루 종일 그 무거운 거를 옮기는 거랑 기계를 써서 1시간밖에 안 걸렸는데 비용이 사람 쓰는 하루 종일 쓴 인건비랑 기계를 써서 1시간밖에 안 한 거랑 같다면은 당연히 기계 쓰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겠죠. 예전에 제가 회사 직원으로 있을 때도 그렇게 물건을 나르거나 자재 나르는 일 같은 경우는 매일같이 하지 않았던 걸로 기억은 합니다. 가끔 어쩔 수 없는 경우라면은 하는데 대부분은 정말 쉽게 쉽게 쉬운 쪽으로 일을 해 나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석고보드랑 거푸집, 폼을 짜시는 분들은 존경하는 겁니다. 그거 정말 무겁거든요. 흙을 채우기 전에 또 해야 될 일이 있는데요. 바로 이 통신 라인하고 수도 라인, 그리고 하수구 라인을 연결을 해야 돼요. 가스도 보이는데요. 과연 이 가스는 어떻게 피해 갈까요?